가로가 26이고 세로가 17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처럼 정사각형 7개가 직사각형 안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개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인가요? 이 문제의 변형이 베트남의 13세 학생들에게 출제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자, 한번 풀어볼까요? 먼저 길이를 단순화하기 위해 이 직각삼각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각각 B와 A라 하고 빗변을 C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정사각형 한 변이 C가 되므로 우리가 구해야 할 정사각형 넓이는 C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 직각삼각형을 정사각형 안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직각삼각형을 설정하고 다음과 같이 배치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높이를 볼까요? 그러면 2a 플러스 3b는 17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가로는 다음과 같이 표현되며 5a 플러스 2b는 26입니다. 그럼 이걸 연립해서 풀면 a는 4, b는 3이 됩니다. 그럼 c는 자연스럽게 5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정사각형 넓이는 25입니다. 아무리 쉬운 문제라도 설계하는 과정을 생각하지 못한다면 풀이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문제가 직면하더라도 설계할 수 있는 사고력을 키워야 합니다.